삼각형 닮음 조건의 응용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첫 번째 SAS 닮음의 응용 이렇게 얘기했죠. 자, 그러면 우리가 닮음의 응용은 어디서 응용을 할지를 먼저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두 삼각형이 닮았어요. 그러면 각의 크기는 똑같으니까 그럼 우리가 각을 찾을 필요는 없을 거고, 그러면 이렇게 도형 두 개를 한눈에 닮은 비가 보이게 겹쳐놓지 않고 이런 두 도형을 이상한 모양으로 겹치거나 아니면은 바깥쪽에다가 이렇게 붙여놓거나 했을 때 두 삼각형의 닮은 모양을 이렇게 정리를 해서 그 다음에 닮은 비가 성립하는지를 확인하면 뭐 어떤 한 길이가 네모 이렇게 놓고서 그래서 나중에 길이의 비를 이용해서 그 도형, 어떤 도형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하라 이런 문제들이 나올 거잖아요. 그래서 결국에 닮음의 응용을 생각을 하면 나중에 이 닮은 비를 응용해서 도형의 길이를 구하는 문제가 나올 거란 말이죠. 자, 그래서 첫 번째 SSS 닮음의 응용은 별로 문제가 많이 나오지 않아요. 왜냐하면 세 변이 다 나와 있으니까 금방 한눈에 그 길이의 비가 눈에 들어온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SSS 닮음의 응용이 없고 SAS 닮음의 응용과 AA 닮음의 응용 두 가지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한눈에 바라보게 이렇게 예쁘게 포개져 있지 않고 이미 여기 두 삼각형이 겹쳐져 있는데 길이비를 알아볼 수 없게 뒤집혀 있을 때는 어떻게 하냐? 첫 번째, 겹친 부분을 먼저 찾아서 공통인 각을 고정하고 그 다음에 작은 삼각형을 뒤집어 줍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에 이 삼각형 ABC와 여기에 있는 삼각형 DBE가 여기가 겹쳤죠. 겹친 부분을 찾으면 공통각이 눈에 보일 거잖아요. 그래서 공통인 각을 이렇게 고정을 해놓고 나머지 D와 E를 뒤집어 줍니다. 자, 그러고 나면 뭘 확인을 해야 되냐면 뒤집고 나면 반드시 대응변의 길이의 비를 확인해야 되겠죠.
자, 뒤집고 나서 우리가 확인해 줍니다. AB 대 EB는 그래서 찾아보니까 이게 10 대 5는 12 대 6이기 때문에 2 대 1의 닮은 비를 가지는 걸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우리 지금 길이 비를 통해서 닮은 비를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각 B가 공통이기 때문에 아, 그러면 두 삼각형은 SAS 닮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줄 수 있는 거죠. 자, 여기에 AA 닮음의 응용도 마찬가지입니다. 삼각형 ABC와 여기에 있는 작은 삼각형 DEB가 겹쳐져 있는 부분을 먼저 찾으면 바로 공통인 각을 우리가 찾을 수가 있고, 그걸 고정하고 나서 그 다음에 작은 삼각형 나머지 DE를 뒤집어서 자리를 바꿔줍니다. 자, 그러고 나면 여기가 까만 동그라미가 있으니까 여기는 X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삼각형에서 두 각의 크기가 같죠. 큰 삼각형에서도 여기 각과 여기 각의 크기를 알고, 그 다음 여기 작은 삼각형에서도 이 각과 이 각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무슨 닮음이라고 할 수 있냐면 AA 닮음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뭐라고 하면 되냐면 얘를 먼저 고정한 다음에 나머지 다른 각의 위치를 맞추면 되겠어요. 나머지 한 각의 위치를 맞춰줍니다. 그러면 우리는 금방 두 삼각형을 찾아서 여기는 공통이고 여기에 있는 각과 여기에 있는 각이 같기 때문에 그래서 삼각형 ABC와 그 다음에 삼각형 EBC가 여기는 C가 아니고 D네요. 이렇게 ABC와 EBD가 닮았다. 조건이 무엇이냐? AA 닮음이다. 이렇게 이야기해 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를 얼른 풀어보면서 얘기를 할 텐데, 자, 1번은 조금 이따가 얘기하고요. 상대적으로 쉬운 2번 얘기를 먼저 해볼게요. 2번은 도형이 몇 개가 겹쳐져 있는지를 확인하면 되는데, 여기 보면 큰 삼각형 ABC랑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작은 삼각형 DBC가 겹쳐져 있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겹쳐져 있으니까 각 B가 공통각인 걸 우리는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 요렇게 삼각형이 크게 A, B, C 이렇게 있죠.
자, 그 다음 우리는 B를 공통으로 고정을 했고요. 그 다음 여기에 있는 D와 E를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위치를 이렇게 바꿔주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저기 위치를 바꿔서 여기를 E, 그 다음에 여기를 D 이렇게 써줍니다. 자, 그러면 이 각이 어디로 가요? 여기 위로 올라가겠죠. 그 다음에 A는 원래 여기에 각을 가지고 있으니까 여기 삼각형 우리가 EBD는 여기 각이랑 요 각을 하나 가지고 있고, 그 다음 삼각형 ABC도 여기 동그란 각 하나, X각 하나 가지고 있으니까 각 두 개가 같아서 AA 닮음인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써볼까요? 삼각형 ABC와 누가 닮았냐면 삼각형 EBD, EBD가 닮았는데 그때의 닮음 조건은 AA 닮음입니다. 이렇게 써줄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 길이를 구해봅시다. BE의 길이는 얼마냐면 14cm고요. 그 다음에 AB의 길이는 20이에요. 그 다음 내가 구하고 싶은 길이는 선분 DE고요. 그 다음에 AC의 길이는 얼마냐? 10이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 14 대 20은 그 다음 내가 구하고 싶은 DE 대 10 이렇게 해서 우리 계산해 줄 수 있겠죠? 그래서 선분 DE의 길이는 7cm다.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1번 문제로 다시 넘어가 볼까요? 이렇게 삼각형이 있는데 얘는 문제가 뭐냐면 여기처럼 두 개가 겹쳐진 게 아니라 세 개의 삼각형이 겹쳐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우리가 잘 살펴봐야 됩니다. 처음에 이제 삼각형 ABC를 먼저 살펴볼게요. 삼각형 ABC가 있고, 그리고 나서 누구랑 먼저 겹쳤나 보니까 ABD랑 겹쳐 있죠. 그래서 여기 겹친 부분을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나면은 아, 여기 있는 D와 B를 서로 위치를 바꿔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죠. 그래서 여기 DB의 위치를 바꿔줍니다. 그래서 D와 B의 위치를 바꿔줘요. 그러면 AD의 길이가 얼마냐? 4가 되겠죠. 그 다음 여기는 공통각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AB의 길이가 얼만가 봤더니 얘는 6이에요. 그 다음 다시 AB의 길이가 얼만가 봤더니 얘는 6이고요. 그 다음에 AC의 길이는 얼만가 확인을 했더니 9예요. 자, 얘는 보니까 두 변과 끼인 각이 지금 두 변의 길이 비가 같고 그 다음에 끼인각이 있으니까 SAS 닮음일 거예요. 자, 그런데 길이 비를 확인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AD 대 AB는 길이 비가 얼만데요? 4대 6이거든요. 그런데 여기 AB 대 AC도 확인해 보니까 6대 9라서 아, 길이의 비가 2대 3으로 같구나 확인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 두 삼각형은 닮았네. 삼각형 ABC와 삼각형 ADB는 닮음 삼각형인데요. 조건은 SAS 닮음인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BD의 길이를 구해봅시다. BD의 길이를 구해봅시다. 자, 그러면 여기에 BC의 길이가 얼마인지 나와 있으니까 우리는 자, BD의 길이 대 BC의 길이 9는 닮은 비 2대 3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면 되겠죠. 자, 그래서 BD는 18이니까 BD의 길이가 6cm다. 우리가 확인을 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잠깐 얘기했던 이 삼각형은요. 여기는 뭘 여러분이 살펴보냐면 끼인각하고 그 다음에 끼인각을 이루는 이 변 두 개를 살펴보면 됩니다. 얘가 5고 얘는 9예요. 그런데 뭐 뒤집혔든 어쨌든 간에 큰 삼각형 ABC에서 살펴보면 C를 끼인각으로 공통으로 가지고 있다고 쳤을 때 그때 이쪽 삼각형, 작은 삼각형은 5랑 9죠. 그런데 큰 삼각형 ABC에서 보면 얘가 9랑 9cm, 9cm란 말이에요. 길이가. 그러니까 아, 얘는 길이비가 같지 않겠구나. 이렇게 여러분이 확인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SAS 닮음이나 SSS 닮음을 여러분이 나중에 문제를 푸실 때는 반드시 길이의 비를 꼭 확인을 하고 문제를 푸셔야겠습니다.